안녕하세요. 김상식티비의 김예송입니다.
김혜림.
오늘은 아이고야,
얼굴 공개도 아닌데 얼굴을 보여주면 어떡해요?
얼굴 안 봤어요. 그리고 웨딩카의 액체괴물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얘들아 정말 와줘서 고마워. 뭐야?
여튼 고래가 씻어가지고 팬티 갈아입고 왔어.
고래야 타잔놀이 해볼래?
타잔 타잔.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저기 위에 봐. 타잔놀이 해볼 거지? 한 갈래로 한다 일단. 고래야 이리 와. 저 안 보이죠? 저 이걸 찍어야지. 야 이거. 아이고야. 아이고 이런. 간다. <laughs> 어때요? 신기하죠? 여기에 연속으로
자, 이번에는 팽팽이.
하프 해보란데? 연속으로 하프. 이번엔 팽팽이. 나는 왜 세 번째냐 팽. 너무하다 팽. 그래도 타니까 뭐 괜찮다 팽. 팽팽. 아! 나는 왜 안전하게 안 내려오냐.
<laughs> 다시 팽팽이는 다시 태워주세요.
네. 근데 고래가 무지무지 많이 묻었네요. 팽팽 좀 다시 태워. 팽팽아 저기 올라가. 팽팽이는
잠깐만요. 이렇게 낚아는 부분이 있고 여기는 책상이 있어요.
미안하니까 저 갈래로. 빨리 오세요. 이제 한다고요.
알았어요. 멀리서 찍.
자, 갑니다. 안 보이지? 어때요?
잘 됐는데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좋아요 버튼은 누르세요. 그리고 싫어요 버튼 누르려면 아예 아무것도 누르지 마세요. 그게 기분 나빠요. 안녕. 네모난 거.